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6.9 패치 이후로 더욱 강력해진 이나리우스 시폭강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은 일균 세팅이고요. 이 시체 폭발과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사용을 해서 빠르게 클리어하는 세팅입니다. 그럼 아이템을 보도록 하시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나리우스 5셋을 착용을 했고요. 크림슨 2셋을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세스의 무장 2셋을 착용을 했고요. 반지에는 황두궁의 흑요석 반지와 크리스빈의 성구, 목걸이에는 누른돌을 착용을 했습니다. 전설보석은 신속의 곡옥, 같은 자의 파멸, 강한 자의 파멸을 착용을 했습니다. 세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2세트 같은 경우는 뼈 갑옷의 공격력이 1000% 증가를 하고요. 그래서 스킬 중에 이 뼈 갑옷을 착용을 했습니다. 룬은 뼈를 뜯긴 적이 2초 동안 기절을 하는 탈구를 착용을 했습니다. 4세트 효과를 보시면 뼈 갑옷이 적중한 적 하나당 추가로 3%의 피해 감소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기존에는 2%였던 피해 감소가 3%로 버프가 되면서 생존기에 더욱더 유리해졌습니다. 6세트는 뼈갑옷이 휘몰아치는 뼈 소용돌이를 일으켜 주위의 적에게 공격력에 1000%만큼 피해를 주고요. 강령술사에게 받는 피해를 10,000% 증가를 시킵니다. 그래서 스킬 중에는 이 뼈갑옷은 꼭 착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크림슨 세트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과 자원 소모량이 20% 감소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쓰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요. 3세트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높을수록 공격력이 증가를 하고요. 자원 소모량이 높을수록 받는 피해가 감소를 합니다. 제세스의 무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 패치가 됐죠. 해골이 대상 공격 시 영웅의 공격력이 400%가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스킬 중에 해골 지배를 넣어줬고요. 룬은 빙결의 소나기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이 재감을 줄이기 위해서 황도공 반지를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크리스빈의 성구를 착용을 했는데요. 느려진 적에게 주는 피해 100% 증가를 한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제어방해 효과에 걸린 적에게 이 효과가 3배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걸이에는 망자의 땅 종료 시 섬뜩한 지식 중첩이 50이 획득이 되고 시체 폭발의 공격력이 최대 200%까지 증가를 하는 누른돌을 착용을 했습니다.
피해 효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효과는 손목과 목걸이에서 독으로 주는 피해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어깨와 몸통에서 시체 폭발로 주는 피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사용을 하려면 모든 부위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머리에서 다이아몬드 보석을 박아서 재감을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어깨는 제가 못 맞췄어요. 어깨도 맞추시면 좋고, 팔에서 재감을 맞췄고, 양쪽 반지, 그리고 무기, 방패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옵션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일균 세팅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능이나 활력 정도는 꼭 챙겨주시면 좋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리고 몸과 어깨에서 시체 폭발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나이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 처치 시 기술 중 하나의 남은 재사용 대기시간이 1초씩 감소하는 메서슈미트의 도끼를 착용을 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사용을 하려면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폭발한 시체가 최소 한 명의 적에게 피해를 주면 6초 동안 자신의 시체 폭발의 공격력이 200% 증가를 하는 정수의 소나기를 착용을 했는데요. 최대 5회까지 중첩이 되기 때문에 공격력이 1000%까지 증가를 하게 되겠죠. 반지에는 왕실 반지를 착용을 해줬는데요. 크림슨 3세트와 이나리우스 6세트 효과를 보시려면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시체 폭발에 지근거리를 넣어줬고요. 피해 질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일균에서 빠르게 이동을 하려면 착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신진대사 룬을 착용을 했습니다. 추가로 1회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동할 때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골렘 집에 살점 골렘을 넣어줬는데요. 이 살점 골렘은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시체 8조각을 만들어냅니다. 그래가지고 이 8구를 가지고 이 시체 폭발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좀 이따 운영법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망자의 땅은 얼어붙은 땅을 착용을 했고요. 패시브 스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는 피는 힘이다, 그리고 어둠의 수확, 되살아난 망자의 사령관, 그리고 최후의 섬김을 착용을 했습니다. 피는 힘이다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 100%를 잃으면 재사용 대기시간이 20%씩 감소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이 망자의 땅 쿨 타임을 줄여주는데 효과를 줄 수 있겠죠. 되살아난 망자의 사령관 같은 경우는 이 골렘 지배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이 30% 감소를 하게 됩니다.
운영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운영법은 입장을 하시면은 일단 뼈갑옷으로 중첩 10회를 만들어 줍니다. 이게 세트 효과를 보시면은 중첩 1회당 3%의 피해 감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생존기를 위해서 이 뼈갑옷으로 중첩을 1순위로 챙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진대사로 이동을 해주시고 해골집에는 이렇게 계속 사용을 해주세요. 이걸 사용하면 공격력이 400% 증가가 되겠죠. 그리고 망자의 땅을 사용을 해서 시체 폭발로 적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 망자의 땅 쿨타임이 다 돌아오지 않았을 때 그때 골렘 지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골렘 지배를 사용을 해서 시체 폭발로 적을 잡게 되면은 이 황도공 반지하고 그 카나이함을 보시면은 메서슈미트의 도끼 효과로 이 망자의 땅 쿨타임을 줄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좀 더 높은 고단을 가고 싶으신 분들은 목걸이에 뼈갑옷이 최대 5회가 중첩이 되는 칼란의 지혜를 착용을 해주세요. 이 목걸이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추가로 5회 중첩이 되기 때문에 방어력이 15%가 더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카나이함에는 왕실반지 대신에 누른돌을 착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황도공의 흑요석 반지를 빼시고 왕실반지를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대신 이 세팅은 더 높은 고단을 가는 데는 좋지만 이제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세팅입니다. 그럼 제가 대균열 80단 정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균 16단계 같은 경우는 75단계이기 때문에 80단계에서만 돌아도 충분합니다. 일단 입장을 하셔서 이 뼈갑옷으로 중첩부터 쌓아줍니다. 중첩을 쌓아주시고 이렇게 무한망땅 시작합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하죠. 이번에 히드리그 선물로 이나리우스 세팅을 주기 때문에 공포의 땅의 장비 세트를 모으기 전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맨날 똑같은 세팅만 하는 거에 이제 좀 지겨우신 분들은 약간 재미로 시폭강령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재감이 안 들어왔을 때는 이 골렘으로 시체를 만들어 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이제 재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망자의 땅을 무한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크림슨 세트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재감이 높을수록 공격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강력하고 재밌고 시원시원한 세팅이니까 한 번쯤은 꼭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균열 수호자가 나타났네요. 이렇게 오늘은 이나리우스의 시체폭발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